안녕하세요. 효율과 가성비 있는 제품을 소개해주는 갓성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제품은 로봇 청소기입니다. 로봇 청소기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로봇 청소기의 가격은 천차만별로 고가의 전자제품이기도 합니다. 로봇 청소기를 구매할 때 가격만 고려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성능이 비슷할 것으로 생각하고 저렴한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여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효율적인 로봇 청소기 구매를 위해 유의해야 할 점과 가성비 좋은 제품을 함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로봇 청소기의 가격은 성능이 결정합니다. 가격 대비 살펴봐야 할 기능과 스펙은 집진 성능, 경로 계획, 배터리 수명, 유지 보수 및 청소 안전 기능이 있습니다. 집진 성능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청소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모터의 힘과 집진 필터의 효율성에 따라 결정됩니다. 경로 계획 기능은 로봇 청소기가 방해물을 회피하며 집안의 물체들을 인식하고 이동 경로를 계획하여 구석구석 청소 업무를 수행하는 기능입니다. 배터리 수명은 로봇 청소기의 작동 시간을 결정합니다. 따라서 보다 더 긴 작동 시간을 제공하는 로봇 청소기가 필요합니다. 또 로봇 청소기는 유지 보수 및 청소가 쉬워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낙하 방지 기능, 충돌 방지 기능, 자동 정지 기능 등의 안전 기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로봇 청소기 구매에 비교하시면 됩니다. 가격대별 추천하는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베스트 TOP3. 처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다누이 로봇 청소기 Z세대입니다. 가격은 49만원이지만 현재 할인하여 33만 7천원에 판매 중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2015년부터 로봇 청소기를 꾸준히 개발해온 회사에서 출시한 제품인데요. 5세대 상품으로서 로봇 청소기 제품을 꾸준히 해왔다고 합니다. 성능과 가격을 모두 챙긴 상품이라고 하는데요. 가격 대비 우수한 스펙의 모터와 배터리를 장착한 로봇 청소기로 물걸레 기능과 여러가지의 편의 기능을 갖췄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50만원대 추천 제품으로 아이닉 i9 스마트 클린 스테이션 로봇 청소기입니다. 리모컨과 더불어 기본 구성품 또한 알찬 제품인데요. 가장 중요한 흡입력부터 살펴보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만족할 정도로 괜찮은 흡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종 센서가 잘 인식하여 매핑 성능 또한 우수한 제품입니다. 다만 물걸레 청소 기능에 있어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고가의 제품은 아니지만 유지관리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100만원대의 로봇 청소기인데요. 라이스타 A9 프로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배터리의 스펙과 모터의 흡입력 또한 최상입니다. 1부터 4단계까지 흡입력 조절이 가능하며 도중에 멈출 일이 없는 자동 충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빠른 스캔으로 fast mapping 기능 등 스마트한 청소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인 라이스타만의 특별한 기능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가의 가격인 만큼 모든 성능을 다 갖췄으며 후기에 대한 만족도가 최상인 제품입니다. 오늘은 가성비와 효율적인 선택으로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현명하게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앞서 추천드린 제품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